뉴스 매거진은 계속해서 대담으로 이어집니다. 시카고를 방문한 추미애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글로벌 시대 해외 동포의 역량, 신당 창당, 대한민국 현안, 추 의원의 정치 활동 등의 토픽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이번에 시카고는 어떤 계기로 오셨습니까?
네. 한미 의원 외교 차원에서 어, 워싱턴에서 한 오 일간 어, 일정이 있었습니다. 외교 활동 차원에서 일정을 다 마치고 귀국하는 길에 아, 좀 여기 시카고에 우리 동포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싶다는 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이번에 미국의 여러 도시를 돌면서 한인 동포들과 만남을 가지고 계신데 어떻습니까? 글로벌 시대의 해외 동포의 역량이 그 어느 때보다도 부각되고 있죠.
사실은 굉장히 저는 어, 우리 그 동포들이 어, 의식적인 면이나 또 단결력에 있어서나 과거와 다르고 또 조국에 대한 자부심이 아주 어느 때보다 높다라고 생각이 돼서 어, 정말 깊이 감사드리고 또 고무대에 있으세요.
네.
그것에 대해서 앞으로도 이게 우리가 어, 정말 어, 일본의 우경화를 또 경계하면서 또 우리는 아, 그것을 어떤 한일 간의 문제보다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그런 민족으로서의 자긍심 차원에서 어, 좀 우리는 어, 좀 더 겸손하면서 우리 나름의 논리를 잘 갖추어서 이 대응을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지난해 일리노이 주에서는 위안부 결의안이 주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미국 의원들이 일본군 강제동원 위안부의 역사를 인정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교육을 하자는데 뜻을 같이 한 셈인데요. 또 연초에는 오바마 대통령이 위안부 결의안이 담긴 세출 법안에 서명을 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은 당사자보다도 제삼자의 나라에서 이 위안부 이슈를 더 문제 삼는 것 같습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에 왜 강하게 압력을 가하지 않는 것일까요?
어, 사실 그 이번에 동포 여러분들이 어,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일리노이주에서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어, 결의가 되게끔까지 해주셨기 때문에 어, 아베 정권에서 이 고노담화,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그 사과를 사실 공식적으로 했던 거거든요. 근데 어, 그, 그것이 담긴 고노담화를 이제 어, 부정하지 못하고 이번에 어, 인정을 하게 되는 상황까지 된 것은 어, 바로 여러분들이 하신 그 노력이, 노력의 영향이 대단히 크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어떻게 보면 이 국내적으로 이 한일 관계를 어떤 일본을 국내 언론을 통해서 규탄하는 이외에는 사실은 별다른 어떤 수단이 없고, 네, 그래서 어, 한일 관계를 계속 이렇게 두 나라가 어, 감정적인 긴장 이런 상태로 팽팽히 맞서는 것으로 우리가 대응을 다 했다고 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한다면 어, 좀 다른 측면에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때로는 강경하게 우리 목소리를 내지만 또 때로는 어, 긴밀하게, 과거 같으면 김대중 대통령 때는 한일 간의 이 역사를 같이 공동으로 연구하는 그런 작업들이 활발하게 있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 한중일이 좀 협력을 해서 역사 문제는 어떤 정치적 관점에서 일본의 정치 담당자가 바뀌었다고 해서 역사가 어, 기술이 달라지는 건 있을 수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러니까 어, 정권이 교체가 빈번한 이런 나라가 민주주의 하는 나라들인데 이런 나라에서 정권을 담당하는 사람이 바뀌었다고 해서 역사가 기술된 역사, 원래 제자리에 있었던 역사가 뒤틀린다는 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좀 이 한중일의 국제적 공조를 통해서 풀어가려고 하는 아, 그런 또 다른 우회적인 방법도 함께 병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지금은 양국의 지도자가 너무 감정적인 대립을 해서 오히려 그런 노력들이 전혀 안 보이고 어, 그런 활동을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것은 학계와 또 정치권 이런 쪽이 함께 좀 길을 좀 출구를 모색해야 될 때까지 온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한국 정치 이야기를 잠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동안 관심을 모았던 신당의 이름이 새정치민주연합으로 결정이 됐네요.
네, 네,
결국 민주와 새정치를 다 넣은 셈인데 추 의원께서는 처음부터 신당 창당을 지지하셨습니까?
네, 네. 신당 창당을 뭐 지지하고 반대하고 할 겨를도 없이 자고 나니까 뭐 <laughs> 두 당이 아, 뭐 아직 한 정당은 태동도 하지 않는 태아의 단계였는데요. 태동하는 그런 단계였는데 민주당은 오래된 정당이죠.
그리고 또 새정치 민주 이렇게 합쳐졌다고 하시는데, 새정치는요, 사실은 제가 바로 그 새정치 이름 붙은 당에서 정치를 시작했어요. 어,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새정치 국민회의가 있었죠.
네.
제가 어느덧 정치를 한 지 십팔 년이 됐는데 그 십팔 년 전 떨리는 가슴으로 정치를 시작했을 때가 새정치 국민회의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민주당하고 새정치하고 합쳤다는 게 아니고 원래 민주당은 그 새정치에서 출발했던 것이고 제가 그 새정치를 시작했던 사실, 사실은 더 원조이죠.
그렇군요.
훨씬 이전에.
네. <laughs> 원조가 계시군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정치라는, 새정치라는 게 그냥 뭐 그냥 구호 외치는 것 또는 기성정치와 난 달라 이런 것으로 되는 건 아니고요. 정치는 굉장한 그 무거운 책임감 또는 헌신성 이런 거 없이 그냥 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그냥 저는 그 막연한 새정치라고 할까? 뭐 그런 것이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현재의 도전에 항상 진지하게 숙고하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다하고 또 거기에 헌신하고 또 그것이 누적됐을 때 아, 그 새정치의 실체도 드러나는 것이라 이렇게 늘 믿는 사람이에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대한민국의 당면 과제를 얘기하자면 뭐 인터뷰 세 시간을 해도 부족할 텐데요. 현재 그 당면 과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무엇이라고 보시며 또 우리 추 의원께서 제안하시는 해결책 무엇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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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이제, 어, 국민 경제인데요. 동포 여러분들도 이 멀리 이역만리에 사시게 된 이유가 아마 우리 조국에서의 어떤 기회는, 어, 정말 바늘구멍만 하고 기회의 땅이라고 하는 이 신세계 미국에 아마 오시는 것이 또 여러분들 자신이나 또 자손들을 위해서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마 결단이, 인생의 중대한 결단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대한민국에는, 어, 가장 큰 문제가 희망이 안 보이기 때문에 건강하신 분들이 가족 동반 자살을 하는 그런 자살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가장 높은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한편은 뭐 무역대국 열한 번째 큰 경제대국이라고 우리가 자부심을 갖는 거지만 사회의 어두운 그늘에 대해서 정치적인 관심이 굉장히 적고 배려가 적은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복지라는 건 그들에게 작은 격려가 되고 희망이 되는 것인데요. 그 복지마저도, 어, 마치 일자리 창출에 방해되는 방해물이고 걸림돌이고 어떤 국민을 선동하기 위한 이 구호이고 또 그것이 어떤 종북 언어인 것처럼 그렇게 내모는 그런 경향이 너무 심합니다.
네.
아주 심각하죠. 어, 그래서 이 정말 민생을 돌보자라는 것이 말로만이 아니고 왜 그들이 멀쩡한 어린 자녀들과 함께 아주 그것도 어떤 좋지 않은 방법으로 뭐 아파트에서 떨어진다든지 연탄불을 피워놓고 뭐 가스 중독사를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일들이 왜 있는지 하는 그 민생의 절규, 이것을 돌아보는 그런 정치가 복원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얼마 전에 저서를 발간하셨어요.
네. 네.
네. 물러서지 않는 진심. 아, 제목이 참 멋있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어, 보통 뭐 진심이라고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제가 이, 이 앞에 물러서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일부러 더 부과를 한 것은 제 정치 십팔 년을 되돌아보면 이 대한민국 정치의 이 격변기, 격동기에 제가 한가운데 서 있거나 제일 그 최전선에 서 있었어요.
네.
때로는 변화를 이끌어내기도 했고 또 그 격랑 속에서 저 자신이 또 이 희생을 당하기도 했고, 그래서 그 고비에 제가 어떤 마음으로 서 있었는지 사실은 다 말씀드리지 않았고 때로는 그게 변명 같거나 해서 그냥 침묵하고 있었던 때가 더 많았거든요. 그래서 과거를 되돌아본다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같은 상황이 생기더라도 어, 저는 정치인은 끊임없이 파도처럼 이렇게 부딪히고 도전하고 또 한순간도 쉼 없이 또 그렇게 도전을 해야 되고 또 그것이 정치인의 책무이고요. 또 한편 어떤 도전에 맞서서 그 바위처럼 파도에 이렇게 깎이는 바위처럼 자기가 지키고자 하는 땅, 육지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 살이 이렇게 깎이더라도 어, 그런 헌신하는 자세로 굳건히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어, 그런 그 무거운 책임감 이런 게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때로는 파도처럼 부딪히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또 때로는 바위처럼 제살이 깎이면서 희생하고 어, 헌신하는 그런 정치의 어떤 제 스토리를 통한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앞으로도 저는 그런 도전에 그 맞닥뜨려도 그런 자세로 어, 헌신하겠습니다 하는 저의 그 각오가 담겨 있는 하나의 일기장 같은 책입니다.
네. 네.
<laughs> 네.
기대가 됩니다. 이제 방송 끝나고 아주 <laughs> 열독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과거에 이런 별명도 있으셨어요.
네, 네, 네,
추다르크, 고집불통, 외골수. 이게 평소 성향과 소신과 관계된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죠.
이런 별명을 좋아하십니까?
네.
아니면
뭐 제 이름이 어, 가을추 아름다움이 사랑해인데요.
아, <laughs> 좋은 조합이네.
좋은, 네, 좋은 건 다들 있죠.
<laughs> 네.
근데 제가 어, 그 이름을 제 부모님이 지어주셨듯이 또한 그 정치적 이름, 닉네임도 어, 정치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들이 붙여주신 거니까 아, 제가 거기에 대한 뭐 선택지는 없는 것이죠. 다만 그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아, 이 추다르크 그러면 그건 하나의 몸을 던지는 희생이고요. 뭐 그 영광, 뭐 욕심 이런 것보다는 희생을 더 요구할 때가 많았었죠.
네.
그러면 거기에 기꺼이 두려워하지 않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때로는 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을 히스토리를 잘 모르는 분들은 뭐 아주 강하다 그런 말씀도 하시는데, 뭐 이 책에 제가 에, 사실은 뭐 인간 추미애가 어떤지 여러분 잘 아시기가 어렵잖아요. 늘 제가 국회의원으로서 꿋꿋하고 씩씩하게 할, 활동할 때의 모습만 보셨기 때문에. 근데 저도 집에 돌아가면 뭐 두 딸과 아, 아들의 엄마이기도 하고 또 집안을 이렇게 이끌어가야 되는 아내이기도 하고 아, 또 뭐 며느리이기도 하고요. 또 제 부모님, 낳아주신 부모님한테는 눈물이 많은 딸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어, 모습들을 간간히 제가 저의 그 심경을 통해서 썼는데요. 어, 어떠실까요?
네. <laughs> 기대가 많이 됩니다.
<laughs> 네.
아, 인터뷰에서 여쭈고 싶은 내용들이 참 많은데 시간 관계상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때가 됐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우리 추 의원님을 말할 때 판사 출신의 최초 여성 국회의원이라는 수식어가 종종 따라붙습니다. 어떤 계기와 뜻으로 판사직을 내려놓고 정계에 입문했는지도 궁금하고요. 왜 정치를 하시는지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사실은 구십오 년 여름에, 어, 판사를 뭐 하면은 늘 이제 일주일마다 이 판결문을 놓고 그 결론과 실험을 하고요. 판결문을 써야 되는 부담 때문에 뭐 늘 이렇게 중압감을 느끼는 그런 생활의 연속이죠. 근데 저는 평생 다시 태어나도 이 법관, 어, 법률가로서의 양심과 사법 정의에 따라서 일을 하겠다는 저의 맹세에 사실은 벗어나 본 적이 없어요. 일탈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저의 그게 자부심이었어요. 또 그때는 전두환 그 오공 정권 굉장히 살벌했어요. 또 그것이 끝난 이 직후였기 때문에 저의 법관 생활 십 년이 결코 간단치가 않았어요. 이 전두환 군사 독재에 맞서는 판사이기도 했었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사법적 양심보다는 자기의 출세를 우선하는 판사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저도 많이 좌절을 했어요.
어, 그리고 소외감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이 사법정의를 실천하는 것도 정치가 바로 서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사법 발전도 정치 발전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걸 저는 뼈저리게 느낀 사람이에요. 근데 구십오 년 여름에, 어, 사실은 정권 교체를 함께 해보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제의가 왔을 때 제가 그걸 거부하지 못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평소에 느꼈던 것을 내가 스스로 힘을 보태서 바꾸지 않으면, 어, 늘 남 탓만 하게 되는 것이죠. 나는 올바로 가는데 정치 상황이 안 좋아서 나는 이렇다 라고 한다고 해서 내 양심에 위로를 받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 세상을 한번 바꾸는데 나도 힘을 보태야 되겠구나. 그게 내 사명이구나. 이렇게 절실한 느낌이 들어서 그 당시에 이제 판사직을 던지고 새정치국민회의에 합류를 하게 된 것이죠. 사실은 뭐 저 정도의 그 당시 지위였다면, 뭐 그냥 정치 그 자체가 목적이었다면, 세상을 바꾸는 게 목표가 아니고 국회의원 배치를 다는 게 목표였다면 아마 여당에서 돈을 싸들고 와서 꽃가마 타고 모셔간다고 했을 건데요. 그 당시에 대한민국 야당은 아직 제대로 틀도 갖추어지지 않았고 진영도 와해돼 있어서 어느 누구도 야당 주변에 도우겠다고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 이 힘 빠진 야당에 힘을 보태야지만 세상이 바뀌는구나 알고서 그냥 용감하게 뛰어들기로 결심을 했던 것이죠.
네, 그 결심 후회하시지 않죠?
네. 어, 힘들 때는요, 뭐 개인적으로 인간 추미애로 돌아가면 아, 이 험한 것을 내가 그때 왜 하려고 했던가도 생각하지만 어떤 대의, 정치적 보람 이런 걸 상기하면 아, 아, 내가 이렇게 안 뛰어들었다면 정말 세상이 바뀌지 않았을 거야 하는 아, 그런 그 남이 감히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자부심이 저 속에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 정치활동을 통해서 물러서지 않는 추 의원님의 진심이 나타나기를 바람하지 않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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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추미애 의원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잠시 전하는 말씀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